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한국전쟁이 일어난 지 올해가 발발 육십육 년째 되는 해입니다. 분단의 아픔을 함께하고 통일을 염원하기 위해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강당에 모여 앉은 주민들, 조용했던 공간은 어느새 열기로 가득 찹니다. 피아노 소리에 맞춰 화음을 이어가고 어색한 부분을 찾아 연습과 또 연습을 거쳐 곡을 완성해갑니다. 나 하나로 인해 전체를 포기할 수는 없었기에 시도 때도 없이 불러본 노래들. 그러기에 악보는 한시도 손에서 놓을 수 없었습니다.
아, 집에서 피아노도 두들겨 보고 기타도 또 같이 음도 맞춰보면서 그러면서 미리 연습을 좀 했지요.
저희는 이제 전공자긴 한데요. 전공자들도 함께 일반인들과 함께 이렇게 하는 무대라서 저희가 지금 열심히 <laughs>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무대에 서는 날, 광장 안에 대형 태극기가 깔리고 우리의 소원을 부르며 시작되는 주민 대합창. 시작과 함께 전해진 감동은 듣고 있는 사람들의 가슴마저 뜨겁게 했습니다.
음악을 들으니까 벅찬 오른 느낌? 그리고 이 음악 소리가 북한까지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본래는 육백이십오 명의 주민들을 모아 합창을 진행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분단의 아픔을 함께 나누자며 참여하겠다는 사람들이 늘었고 결국 천팔십칠 명이 모였습니다. 평화에 대한 염원을 담은 공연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이게 평화, 평화스러우니까 그래서 노래 불렀어요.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어, 가슴이 아려왔어요. 어, 모든 사람이 우리의 역사를 알았으면 좋겠고 모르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분단의 아픔을 나누고 통일을 염원하기 위해 모인 천여 명의 주민들. 그들이 연습한 십사 일간의 열정은 한 번의 공연으로 마무리됐지만 그 무대 속 주민들은 노래가 아닌 통일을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서연입니다.